고름도 그대로 두고 암덩어리도 그대로 두고.
자, 영상 보셨는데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오는 12일입니다. 지도부의 핵심 자리죠. 원내대표를 새로 뽑습니다. 경선을 치러야 되는데 국회의원들만, 현직 국회의원들만 투표권을 갖고 있는 이번에 경선인데, 그런데 이 각각 후보들이 비전을 제시하기보다는 홍준표 심판이냐 아니냐 뭐 이런 주장들 더 많이 쏟아내고 있어서 외부에서 여러 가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른바 친홍 대 반홍의 격돌로 가고 있는 듯한데, 그래서 제가 영상이 나가는 동안 네 분 패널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한국당의 원내대표 경선이 친홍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반대로 반홍 후보가 당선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를 좀 예측해 달라고 했는데 너무 뭐 섣부른 예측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성경병 전 의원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아니 뭐 전망하는 입장인데요.
그렇죠.
홍 대표가 지금 자유한국당을 이끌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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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상황에서 원내대표까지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다면, 그리고 이런 차원의 모습이 제가 볼 때는 순리적이다.
예, 예, 예.
그래서 당연한 것이고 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바람직하다까지 보여지는데 정말 문제는 아닐 경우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 지금 써주신 거 당근은 친홍 후보가 당선되는 게 당근이다?
예, 예. 예, 그럼요.
아,
그래서 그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 근데 이제 아니라는 말은 반홍이라기보다는 또 실체는 친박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지금 원내대표에 나선 분들이 유기준 의원, 한선교 의원, 홍문종 의원 이런 분들인데 대표적인 친박 의원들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난 정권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 문제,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뭐 김관진 전 정책실장이라든지 여러 부분에 있었을 때에 현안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지를 않다가 당권 차원이라든지 당내의 지분 챙기는 차원에서는 꼭 나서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저도 뭐 당연히 그런 부분에 동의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홍 대표의 경우에는 저는 뭐 그다지 문제 삼을 게 없다고 보는 것이 어차피 홍 대표는요 본인 스스로도 밝혔지만 내년 6월 지방선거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딱 심판을 받습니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참고로 뭐 당근이라는 표현은 표준어가 아닌 거 다 아시죠? <laughs> 당연하다에 그냥 속어입니다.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쓸데없는 설명을 좀 안 듣고 알겠습니다.
아주 좋은 설명이셨어요.
자, 이쪽으로 가서 지금 박민식 전 의원께서는 마지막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속 당이시니까. 자, 정기남 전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그 타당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전망한다는 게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자유롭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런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먼저 이게 이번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 경선을 보면서 몇 가지 그 관전 포인트를 제 스스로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게 어쩌다가요? 이게 당대표, 홍준표 대표 재신임 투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약간 그런 분위기입니다, 확실히.
이게 무슨 원내대표 경선이 지금 홍준표 대표를 재신임하는 투표가 다른 게 맞는 것인지, 이러다 보니까 언론의 뭐 표현이긴 합니다만 이전 투구, 난투극, 뭐 막말 논쟁, 오히려 당내 원내대표 선거가 이 본질이 좀 변질되고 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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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것은 어찌 보면 또 홍준표 대표의 자업자득이다.
음.
본인 스스로가 그동안 막말을 많이 해왔었고 또 어떻게 거친 표현으로 당내 분란을 일으킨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관점에서 하나 재밌게 보고 있고요.
음. 예, 예.
두 번째는 이제 홍준표 대표가 지금 5개월 체제입니다.
예.
5개월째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특별한 대안이 없다 보니까 지도체제를 구축해 왔는데 이번에 그동안 그 과정에서 친홍체제 구축 과정에서 당내 불만 세력들, 이른바 친박 뭐 또는 뭐 진박 또는 뭐 중립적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불만이 지금 거의 임계점이 이른 거 아니냐.
예, 예. 음. 음.
과연 이분들이 이를테면 홍준표 체제로는 더 이상 지방선거 승리 기대하기 어렵다.
음.
자, 우리가 어떤 식이든 역할을 해야 된다. 세력화의 어떤 계기를 만들어내자.
예.
이렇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다.
음.
이를테면 이런 거죠. 지금 현재 후보들이 홍준표 대표는 김성태 의원을 원내대표로 강력하게 민다라는 게 이미 공지의 사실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은 말은 안 하나 뭐 주변이 다 그렇게 가고 있어요.
뭐 그러나 이미 다 그렇게 표현이 되고 있죠.
예, 예.
자, 그러면 나머지 후보들이 결국은 뭐 1차 투표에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국 58표인데 과반수가, 저는 기본적으로 단일화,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2차 결선 투표에서 뭔가 의미 있는 것을 보여주느냐, 못 보여주느냐.
예, 예. 어. 아.
여전히 홍준표 체제가 강화되는 계기가 될 것인지, 그럼으로 인해서 친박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른바 소멸되는 과정을 겪게 될 것인지, 아니면 반홍 후보가 2차 투표를 통해서 뭐 가까스로라도 뭐 당대 원내대표의 경선에 성공하게 된다면 오히려 당내 갈등은 증폭되면서 지금까지의 이 보수 자유한국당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반성과 성찰의 그런 계기들이 또 한번 만들어지지 않겠는가, 뭐 그런 분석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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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제가 지금 정기남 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걸 요약을 하면 소멸이 발생하거나 증폭이 발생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
그렇습니다. 네.
뭐 이런 말씀이 같으네요. 자, 현근택 부대변인께서는
네, 저도 뭐 이 제1야당을 어떻게 언급하는 게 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이게 굉장히 싸움이 재밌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이 프레임 싸움이라는 거는 원래 네이밍 싸움이거든요.
예. 예,
원래 친박이냐 뭐 비박이냐 이렇게 가면은 친박이 이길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친홍이냐 반홍이냐 가면 사실은 친홍이라는 이름이 이번에 처음 등장했거든요.
예. 예. 새롭게 등장한 말입니다.
그렇죠. 예, 새롭게 등장한 말입니다. 근데 굳고 아마 친홍이란 말을 쓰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친홍이 되면 이제 반홍 세력들이 단일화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구도를 싫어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새로운 용어가 사람들한테 많이 먹히거든요.
음,
지금 어쨌든 싸움 구도는 친홍이냐 반홍이냐 구도로 가는 것 같고요.
음,
그렇게 본다면 아마 친박 세력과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단결할 것 같은데, 제가 자기 반성이라 쓴 이유는요.
음, 음,
이 중립지대에 있는 분들이 흔들리는 이유가 뭐 바퀴벌레니 암덩어리니 고름이니 이런 얘기를 쓰면서 굉장히 어떤 인신공격적인 발언들을 많이 하셨어요.
음,
홍준표 대표 스스로가.
음,
그래서 이 중립지대에 있는 분들이 아니 당대표가 저렇게까지 말을 해야 되냐, 우리를 자기들이 지칭하는 것 같은 생각들을 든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분들의 마음을 많이 흔들어 놓은 거예요, 그전에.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 스스로 이런 구도를 만들었고 그 중립지대에 있는 분들이 많이 돌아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홍준표 대표가 지원하는 분이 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친홍, 반홍 이 문제 그런데 뭐 다 친하면 그냥 친하고 안 친하고가 없어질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되나 봅니다. 박미식 전 의원. 자, 소속당 얘기인데 좀 전망 좀 해주시죠.
아니 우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특정 개인을 기준으로 해서 뭐 언론에서는 이제 또 친홍, 뭐 반홍이다 하지만 저는 그 컨셉, 프레임 자체가 우선 마음에 들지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이제 절체절명의 그 시점에 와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원내대표 결과에 따라서 자유한국당이 어떤 쇄신의 길로, 미래의 길로 가느냐, 아니면은 과거로 회귀하느냐, 이 문제인데, 이제 지난 그 한 2년을 되돌아보면은 결국 2016년에 이제 총선, 그리고 또 이번 5월 달에 대선, 이제 6개월 앞으로 다가와 있는 지방선거, 이 세 번의 선거인데 우선 이미 두 번의 선거에서 완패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6개월 앞으로 다가와 있는 지방선거마저 또 완패를 한다라고 하면은 만 2년 사이의 짧은 기간 동안에 중요한 세 번의 선거를 완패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보수 지지층이 저는 자포자기에 빠질 것이다.
예. 아.
이거는 진짜 괴멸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집권 여당에서는 뭐 적폐청산이다 이렇게 이제 밀어붙이는 이유가, 이렇게 되면은 내년 지방선거까지 우리가 3연패를 하게 되면은 이제 20년, 30년 정권을 찾기 어려울 가능성도 많다. 그런 걱정들을 실제로 많이 하고 계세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원내대표 선거가 가지는 어떤 그 절체절명의 그런 상징적 의미가 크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을 뭐 홍준표 대표를 기준으로 뭐 친홍 반홍으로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자유한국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뭔가 소명의식과 절박함을 가지고 저는 임해야 될 것이다.
예, 예. 예.
잘못하면은 정말 지방선거 3연패 할 가능성이 지금도 많이 비관적으로 보는 전망이 솔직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미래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과거로 갈 것인지 선택해야 되는 거죠.
예. 이 얘기를 좀 출마하신 분들한테 좀 해주시지 그러셨어요.
뭐 MBN 시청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지금 보시지 않겠습니까?
아, 오늘 봤을까요, 혹시?
예.
예산 때문에 정신이 딴 데 팔려서 안 볼 수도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뭐, 봤으면 다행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영상 보셨는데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오는 12일입니다. 지도부의 핵심 자리죠. 원내대표를 새로 뽑습니다. 경선을 치러야 되는데 국회의원들만, 현직 국회의원들만 투표권을 갖고 있는 이번에 경선인데, 그런데 이 각각 후보들이 비전을 제시하기보다는 홍준표 심판이냐 아니냐 뭐 이런 주장들 더 많이 쏟아내고 있어서 외부에서 여러 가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른바 친홍 대 반홍의 격돌로 가고 있는 듯한데, 그래서 제가 영상이 나가는 동안 네 분 패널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한국당의 원내대표 경선이 친홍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반대로 반홍 후보가 당선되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를 좀 예측해 달라고 했는데 너무 뭐 섣부른 예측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성경병 전 의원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아니 뭐 전망하는 입장인데요.
그렇죠.
홍 대표가 지금 자유한국당을 이끌고 있잖아요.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원내대표까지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다면, 그리고 이런 차원의 모습이 제가 볼 때는 순리적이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당연한 것이고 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바람직하다까지 보여지는데 정말 문제는 아닐 경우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 지금 써주신 거 당근은 친홍 후보가 당선되는 게 당근이다?
예, 예. 예, 그럼요.
아.
그래서 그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 근데 이제 아니라는 말은 반홍이라기보다는 또 실체는 친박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지금 원내대표에 나선 분들이 유기준 의원, 한선교 의원, 홍문종 의원 이런 분들인데 대표.
이쪽으로 가서 지금 박민식 전 의원께서 마지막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속 당이시니까. 자, 정기남 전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타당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전망한다는 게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자유롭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그런가요?
저는 기본적으로 먼저 이게 이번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 경선을 보면서 몇 가지 그 관전 포인트를 제 스스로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게 어쩌다가요? 이게 당대표, 홍준표 대표 재신임 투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약간 그런 분위기입니다, 확실히.
이게 무슨 원내대표 경선이지 지금 홍준표 대표를 재신임하는 투표가 다른 게 맞는 것인지 이러다 보니까 언론의 뭐 표현이긴 합니다만 이전 투구, 난투극, 뭐 막말 논쟁, 오히려 당내대표, 원내대표 선거가 이 본질이 좀 변질되고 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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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것은 어찌 보면 또 홍준표 대표의 자업자득이다.
음.
본인 스스로가 그동안 막말을 많이 해왔.
고름도 그대로 두고 암덩어리도 그대로 두고.
대표적인 친박 의원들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난 정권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 문제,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뭐 김관진 전 정책실장이라든지 여러 부분에 있었을 때에 현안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지를 않다가 당권 차원이라든지 당내의 지분 챙기는 차원에서는 꼭 나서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음.
저도 뭐 당연히 그런 부분에 동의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홍 대표의 경우에는 저는 뭐 그다지 문제 삼을 게 없다고 보는 것이, 어차피 홍 대표는요 본인 스스로도 밝혔지만 내년 6월 지방선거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딱 심판을 받습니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참고로 뭐 당근이라는 표현은 표준어가 아닌 거 다 아시죠? <laughs> 당연하다에 그냥 속어입니다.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쓸데없는 설명을 좀 안 듣고 알겠습니다.
아주 좋은 설명이셨어요. <laughs>
자.